안녕하세요. 소아청소년과 전문의 정유미입니다. 우선 지난번 정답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문제 136, 완전 모유수유에 대한 내용으로 옳지 않은 것은 1. 완전 모유수유란 비타민 무기질, 약 외에 물, 주스, 분유, 보리차, 설탕물, 이유식 등 다른 것을 전혀 주지 않고 모유만 먹이는 것을 말한다. 2. 첫 6개월은 모유만으로 충분하므로 완전 모유수유를 권장한다. 3. 첫 6개월 동안은 물도 먹일 필요가 없다. 4. 7개월 아기가 이유식과 젖만 먹으면 완전 모유수유라 한다. 정답은 4번입니다. 6개월 대략 180일이 되어 이유식을 시작한 후에는 분유를 먹이지 않고 젖만 먹여도 완전 모유수유라고 하지 않습니다. 오늘은 간혹 엄마들이 걱정하시는 고인젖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고인젖, 아기에게 나쁠까요? 직장에 나가고 2개월 이상 되면 밤에 일부러 깨워 먹이지 않아도 된다고 해서 그렇게 했더니 젖이 많이 불어버리는데 불어서 고인젖을 먹여도 되나요? 젖양이 적어서 복직 후에 12시간마다 한 번씩 유축하고 나머지는 분유를 주는데 고인젖이라도 먹이는 게 좋나요? 아니면 아예 끊고 분유만 주는 게 좋을까요? 젖양이 적은 것 같아서 분유만 주고 있는데 가슴이 돌덩이처럼 단단하고 아파요. 다시 모유수유하고 싶은데 몇 시간까지 고인젖이면 먹여도 괜찮을까요? 한쪽은 처음부터 안 물어서 한쪽만 먹이다가 며칠 전에 물려봤더니 먹던데 이제 와서 고인젖 먹여도 될까요? 젖이 많아서 한쪽씩 먹이는데 수유 후에 젖을 짜봤더니 좀 차가워요. 고인젖, 찬젖은 마사지로 빼주어야 젖 흐름이 좋아지고 모유의 질도 좋게 할 수 있다는데 그냥 먹이면 안 될까요? 젖을 끊는 중인데 고인젖 짜내지 않고 그냥 먹여도 괜찮은가요? 하루 이틀 지나서 아프면 물려도 되는지 아니면 짜서 버려야 하는지. 이처럼 고인젖을 걱정하는 엄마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고인젖 걱정하지 말고 마음껏 먹여도 됩니다. 엄마 젖은 소변이나 대변처럼 몸에서 배설되어야 하는 것이 아닙니다. 매 순간 새롭게 샘솟는 아기의 밥줄입니다. 아무리 더운 곳에 사는 엄마라도 예전에 냉장고 없던 시절에 살던 엄마들도 아무 때나 아기가 배고파하면 먹이던 젖입니다. 3시간마다 먹이지 않으면 고인젖이 되어서 차고 맛이 없고 색이 달라지고 질이 떨어질까봐 걱정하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엄마 젖은 언제나 최상입니다. 달달한 젖이 나오거나 끈적이고 기름진 젖이라고 아기가 싫어하거나 아기에게 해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어찌 엄마가 가슴으로 먹이는 젖을 나쁜 젖, 좋은 젖이라고 감히 평가하려 할까요?
전쟁터에서도 홍수나 기근 속에서도 엄마 젖은 최상입니다. 우유, 고기, 계란도 적당히 골고루 드십시오. 엄마 몸에 좋지 않은 포화지방, 트랜스지방, 술, 담배 같은 것만 피하면 엄마가 기분 좋게 드시는 음식이 젖을 만드는 데도 좋습니다. 또 아기 두뇌 발달에 꼭 필요한 지방을 금하는 것은 주의해야 합니다. 요약입니다. 고인젖 걱정하지 말고 먹이세요. 밤중 수유가 줄어도, 직장에서 자주 짜지 못해도, 젖을 끊었다가 재수유할 때도, 안 물던 쪽 젖을 먹기 시작할 때도, 젖을 끊는 동안에도 고인젖, 찬젖, 맛없는 젖, 나쁜 젖은 없습니다. 문제 137입니다. 고인젖과 수유 간격에 대한 내용으로 옳은 것은 1. 고인젖, 찬젖, 맛없는 젖, 나쁜 젖은 없다. 2. 투명하고 푸른색이 아닌 젖은 질이 나쁜 젖이다. 3. 고인젖을 예방하려면 3시간마다 젖을 먹여야 한다. 4. 좋은 젖은 담백한 단맛이 나는 젖이어야 한다. 정답은 다음 영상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